안녕하세요. 사업부스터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한번 부결됐던 대표님이 컨설팅을 통해 현금 매출을 바로잡고 정책자금 재신청에 성공한 실제 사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대표님은 핸드메이드 소품 오프라인몰을 운영 중이었습니다. 자금이 급해서 정책자금을 신청하셨지만 1차 심사에서 부결 통보를 받았습니다. 기관에서는 매출이 부족하고 심사 기준에 못 미친다는 이유였습니다. 대표님은 답답한 마음으로 저희 사업부스터에게 상담 신청을 주셨습니다. 상담하면서 저희는 바로 눈치챘습니다. 대표님의 실제 매출은 월 1천만 원이 넘는데 신고된 건 카드 매출밖에 없어서 현금 매출을 누락해서 세무신고가 실제보다 작게 보였던 것이죠. 신용보증재단이나 정책자금 심사는 세무신고 매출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실제보다 작게 신고되면 탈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대표님과 함께 현금 매출을 증빙하고 실제 매출 흐름에 맞춰 세무신고를 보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업계획을 정리해 신용보증재단 대리대출 방식으로 재접수했죠. 약 3주 총 3천만 원, 금리 3.4%, 1년 거치 4년 분할 상환 조건으로 정책자금 승인이 났습니다. 정책자금은 타이밍과 데이터가 중요하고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어도 서류에 안 보이면 없는 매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후 대표님은 매출을 투명하게 정리하고 광고, 재고, 디자인 투자에 정책자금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매출을 2배 이상 성장시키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정책자금 신청하셨는데 부결되셨나요? 아니면 매출이 낮게 나와서 걱정되시나요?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상담 주시거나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정책자금 전문가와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사업부스터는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대표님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업부스터 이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